자, 간다! 3, 2, 1! 아, 엠블렘 정가하고 싶다. 아, 왜 이거 안 움직여, 씨. 아, 오늘 엠블렘 정가 치자. 어차피 고로는 이거 계속 한 번밖에 못 하니까요. 오늘 엠블렘 만들어서 정가 치자. 자, 한번 고로야, 나도 믿고 있다. 넌 착한 고블린이잖아. 나한테 현란함을 줄 거지? 고로야, 우리 잘할 수 있지? 내가 춤도 춰줄게. 아, 한번 해보자. 한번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. 이제 내가 찾은 걸 알려줄게. 실은 보여준 거랑 똑같아, 고로. 전설룬도 다른 룬이랑 똑같이 룬 승급으로 만들 수 있거든. 승급하면 너도 전설 장비를 가질 수 있어. 어서 해봐, 고로. 날쌔고 강렬하고 날쌘 거를 해서 현란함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! 나 이거 모으는데 한참 걸렸어. 자, 간다! 3, 2, 1! 짠! 전설 장비 만드는 법 이해했어, 고로? 아니, 나 모르겠는데? 아, 모르겠어! 나 지금 이해가 안 돼! 웃어? 지금 웃음이 나와? 광폭함이요? 이거 뭔데? 잠깐만. 저에게 주는 브레이크 피해가 30% 증가하며 무방비 피해가 18% 증가한다. 아, 광폭함 어렵네. 현란함이 안 떠. 내가 이거 어떻게 모은 건데, 진짜. 아, 진짜. 아. 아.